안녕하세요, 엔비모터스입니다. 아, 점검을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네 진짜. 오는 사람마다 다 돈을 다 쓰고 오니까 아닌 거를 자꾸 갈고 오고, 이게 그래서 실질적으로 와서 방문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답답해. 이런 차가 들어오면 진짜 답답해요. 이미 나한테 오기 전에 몇백만 원을 벌써 지출을 하고 오셨는데 고질적인 문제를 갖고도 결국은 아는데도 싼 거부터 시작을 한 건지 모르는 정비소 가서 정비를 받은 건지, 저희가 벤츠가 워낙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연이 돼서 이렇게 오셨어요. 차가 출렁출렁거리고 경고등이 들어온대요. 실화라는 감지를 한대요. 실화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일어나지 말아야 하는 화력이 발생돼서 엔진 안에 떨림이 발생되거나 불완전 연소가 발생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 부분을 말하는 건데, 그 부분을 수리하기 위해서 점화 코일, 인젝터, 플러그 뭐 이런 거 다 교환하셨나 봐요. 근데 결국에는 이 차량은 저희가 확인해 보니 실린더 내부 벽에 스크래치입니다. 결국에는 뭐 멀쩡한 거 다 갈아놓고 다시 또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문의가 상당히 많으세요. 근데 차량을 미리 입고하셔서 점검을 받는 게 오히려 수리비 절감하는데 진짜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옆에서 한번 찍어볼래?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지금 730D 모델인데 F바디죠. 바람 소리도 나고 출력 경고등도 들어오고 구동장치 이상 경고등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문의가 왔던 차량인데 차를 입고를 시키세요. 그래 제가 점검 들어갑니다. 터보차저 나가면 얼마인가요? 라고. 터보차저가 안 나왔을 수도 있는데 왜 자꾸 터보차저 나갔다고 하십니까? 일단 오세요. 터보 안 나갔는데 터보차저 이미 얘기해놓고 호스 얼마짜리 안 하는 거 껴놓고 터보차저 갈아먹으면 돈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정비를 하지 말고 와서 정확하게 점검을 받으시라는 거예요. 이 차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차 엔진 작업을 할 건데 그 영상을 한번 토대로 어떻게 진짜 이상이 됐는지 한번 보려고 그래요. 한번 작업을 이어갈 건데 작업이 좀 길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태까지 많이 보였던 거는 8기통을 많이 보셨죠. 8기통에 아니면 AMG라던가, 얘는 12기통, 정비사 대표도 타지 못하는 V12, 돈이 바닥에 흘러다니는 <laughs> V12예요. 한번 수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 과장님들이 이렇게 엔진을 다 탈착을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을 했고, 이제 어떤 부분의 문제인지는 저희가 좀 전장품을 좀 탈거를 하고 나서 이 차의 근본적인 원인을 좀 설명을 드리는데, 이 차는 왜 그러냐면 이미 들어왔을 때부터 똑딱 똑딱 목탁 두드리고 있어요. 그냥 스님이에요, 스님. 스님 한 분이 안에 계세요. 그냥 앉아서. <laughs> 그게 뭐냐? 일자로 치는 게 아니라 따당 따당 이렇게 치는 거죠. 그러니까 피스톤이 논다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피스톤이 약간씩 놀면서 올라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의 스크래치를 발생을 했을 거라고 보고 저희는 진단을 한 거고, 이미 내시경을 한번 본 상태에서 저희가 영상에는 안 담았지만 내려서 보여드리려고 제가 전장을 좀 탈거를 하고요. 나머지 스크래치 났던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157 엔진들, 278 엔진들, 272 엔진들 고질병 상당히 많은 문제점이에요. 벤츠가 이런다고? 이래요. 응, 벤츠 이래요. 근데 이게 다 왜 그런 거냐? 뭐 유막 형성이 뭐 안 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오일 시기가 좀 길어지고 느려지다 보니까 피스톤의 윤활이 부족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발생이 돼요. 매번 얘기했죠. 저희가 작업할 때 오일, 오일, 오일 신경 쓰셔야 돼요. 수입차라고 뭐 30만 뭐 이렇게 탈 수 있는 차다, 오일 안 갈고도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국산차와 수입차 틀릴 게 하나도 없어요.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12번 실린더거든요. 지금 벽면을 보면 자, 스크래치 난 부분이에요. 그리고 멀쩡한 부분. 오히려 더 이렇게 더 잘 보이시나요? 스크래치 난 거? 옆에는 밋밋한데 옆에 딱 스크래치 난 거. 그죠? 보이시죠? 보이지?
네.
응. 이게 잘 보이겠다. 야, 다 긁어먹었어. 이쪽은 더 시원하게 긁어먹었네. 시원하게. 야, 스크래치 난 거, 스크래치. 여기가 멀쩡한 거고, 여기가 스크래치 난 거고. 우리 반대쪽도 찍어볼까? 그 옆면을 살짝 비치는 데 보면 반들반들하지. 그건 멀쩡한 건데 이 부분 다 긁어먹은 거. 영상 속에 담았죠. 그 스크래치 난 부분들. 이 차량의 고질병이에요. 고질병. 근데 실질적으로 이 엔진은 스크래치가 번번이 일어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강화를 시켜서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명시해 드릴게요. 그 부분까지 저희가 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런 스크래치 나는 부분들 있잖아요. 국산차도 많이 흔하게 세타 엔진이라고 그러는데 그 엔진도 상당히 문제가 많은 이슈가 있는 쪽이에요. 그쪽들은 가공을 해서 작업을 해주는 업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업체로 이동을 시켜서 저희가 작업을 진행을 해달라고 할 거고, 이 부분은 저희가 분해해서 작업을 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이 차량들의 실화 감지의 문제성이 점화 코일 플러그만의 문제가 아닌 엔진 쪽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점화 플러그 코일을 바꾸기 전에 일단은 내시경을 확인을 해서 이렇게 이상 없는 제품들을 굳이 갈지 말았으면 하는 조건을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 굳이 이거 엔진 작업 뭐 굳이 찍을 필요는 없거든요. 기본적인 점검이 있었더라면 플러그 코일을 바꾸지 않고 플러그 모듈, 점화 코일 모듈이라고 하거든요. 도시락통이라고 그래요. S600은. 그런 부분들을 갈지 않고도 충분히 원인을 해결할 수 있었었는데 왜 그걸 하고 나서야 엔진이다라고 인지를 했는지 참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작업을 할 거는 이렇게 해서 강화 작업을 해서 엔진을 다시 원상태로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는 작업까지 그렇게만 진행을 할 거예요. 아마 보시면은 아, 이 차량들 이렇구나 아실 겁니다. 무조건 실화 감지가 나면 인젝터, 점화 코일을 다 갈지 마시고 먼저 점화 코일을 이렇게 탈거를 해서 내시경으로 한번 확인하시면 진단하기 조금 편하실 거예요. 참고하라고 이렇게 알려드린 영상이니까 그 부분만 좀 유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깨끗하다. 확실히 깨끗하다. 안에 라이너 집어넣은 것 같이 깨끗하네. 어? 봐봐 이거. 벽 쪽을 보면 반듯반듯 깨끗하네. 새거 됐네. 지금 피스톤 머리 부분도 바꿨고 로고가 보일 정도. 봐봐. 화살표 방향에다가 벤츠의 로고도 보이고 화살표 방향도 보이고 남바도 보이고. 그럼 반대쪽?
헤드 가스켓 부분도 다 보일 정도로 깨끗하네. 저기 좀 더 자세히 보여주고 싶은데 벽을 밸브들도 깨끗해. 이렇게 카본 하나 없이 깨끗하게 잘 해왔네. 왠지. 그치? 자, 이렇게 저희가 S600 W221 모델 차량의 엔진을 저희가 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업체가 있다고 말씀을 아마 드렸을 거예요. 저희가 블럭이란 부분까지는 건드는 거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좀 블럭까지는 그냥 놔두고 업체에 좀 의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좀 더 정확해요. 왜 그러냐면 거기가 기계가 국내에 정밀도가 가장 높은 기계 한 대가 있는 곳이 저희가 지금 엔진을 보내준 업체라 그래요. 제가 알아보니 주변에 뭐 유튜브를 보시겠지만 여기저기 엔진 작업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의 거의 한 90%는 거기에다가 맡겨서 수리를 해갖고 오는 편이거든요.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시는 분도 많아요. 거기 어디가 업체가 어디냐. 그래서 많이 이렇게 알려주고 이렇게 서로 공유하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 엔진은 정확하게 깔끔하게 왔어요. 안에 내부까지 저희가 내시경으로 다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온 엔진에다가 저희가 간단하게 뭐를 했냐면 워터 펌프까지는 장착을 좀 해놨어요. 그리고 이 차에 들어가는 가스켓들은 하나하나씩 바꾸다 보니까 뭐 이제 시작 단계인데 이렇게 과자처럼 이렇게 부셔지는데, 이 오링들을 다시 쓴다고 했을 경우에 재작업이 나올 확률이 되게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오링 종류들을 웬만하면 풀로 다 교환을 해서 작업을 올릴 거고요. 자, 저희가 그때 진공호스를 장착을 한 후에 위쪽에 흡기 매니폴드를 장착을 진행을 했어요. S600 모델이 열이 워낙 많다 보니까 각종 가스켓 및 호스류들은 대부분 크랙 간 것들은 다 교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희가 작업하고 있는 터보차저를 원래 있던 위치로 잠깐 조립하는 과정이에요. 터보차저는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재사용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워낙 부수적으로 탈거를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또 저희가 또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길어요. 근데 이 영상을 다 만들자니 참 힘들고, 그래서 최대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내려놔도 터보차저나 이런 뒤쪽으로 봤을 때는 공간이 되게 협소해요. 괜히 이거 하나 뭐 하나 잘못해버리면 또 다시 내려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엔진을. 그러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신중하게 저희 과장님이 지금 조립하고 있는 과정인데, 시동 한번 걸어봐. 엄청 들어가.
전화요?
네. 미국 차들, 머슬 카들 보면 막 차가 앞에 막 들렀다 놨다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차량은 ABC 쇼바라고 해서 저희가 엔진 작업을 할 때 ABC 오일이 다 빠져버리게 되면 에어가 차기 때문에 에어 빼기 작업을 하는 과정이에요. 이게 자동으로 지가 작업을 하다가 에어가 쑥 빠지면 오일이 밑으로 쭉 들어가고, 또 부족하면 저희가 또 채워주고. 애기들 태워놓으면은 재밌어 해요. <laughs> 원래 놀이기구 타는 것 같다고. 그래서 이게 차가 이상 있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에어 빼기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신기하죠? 처음 보시는 분도 있고. 현재 보시면은 이게 라이브 데이터인데 내부 엔진 상태를 우리가 겉으로만 봤지 안으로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단기상으로 이 엔진 상태가 어떤지, 기존에 들어왔을 때 상태는 어땠었는지, 현재 6, 7, 8, 9, 10, 11, 12가 정상화예요. 이게 뭐냐면 실화 폴트 카운트인데, 실화, 실제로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 화력이 발생되는지 아니면 엔진 구조가 일어나는지 그 부분을 보는 건데, 처음 들어왔을 때는 7, 8, 9, 10, 11, 12가 문제가 좀 있었어요. 실화가 계속 올라왔는데 현재 시동을 걸고 나니까 아무런 변화도 없고 조용해요. 그러면은 엔진 밸런스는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저희가 이렇게 시동을 걸고 이제 확인을 해보니 엔진 상태 상당히 조용했어요. 들어왔을 때부터 소리도 틀리고 딱 소리만 들어도 이 엔진들은 어느 정도 문제가 있다 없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엔진 중에 하나인데, 그게 무슨 소리냐, 뭐 신이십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엔진의 블럭의 손상이 상당히 많고 스크래치가 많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차량이 입고가 되면 처음부터 저희가 듣는 소음은 블럭 쪽에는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체크를 하게 돼요. 그냥 기분상인 것 같아요. 벤츠 S클래스들이 들어오면 따그닥 따그닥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이거부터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소리만 들어도 이 차량이 어느 정도 관리를 했던 차량인지 관리를 하지 않았던 차량인지는 알 수가 있고요. 오늘 엔진 작업을 하고 나니까 상당히 기분이 좀 뿌듯해요. 왜냐면 반응을 잘 해주니까. 그래서 금액적으로 많이 절충되셨을 거예요. 고객님도 알아보신 데도 많이 알아보셨겠지만, 그래서 오늘 저희가 시운행까지 해서 뭐 이상 없으면 차량은 출고하시면 될 것 같고, 고객님이 뭐 주말에 찾으러 오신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얼른 서둘러서 조립을 하고 시운전까지 한번 해볼게요. 현재 수리가 완료가 된 후에 저희가 시운전을 나왔는데 차가 좋아, 너무 좋아. 야, 이게 V12 기통이라서 그런지 와, 확실히 출력 면에서는 주체를 못하는 것 같고, 역시 ABC 쇼바를 왜 선택을 해야 되는지는 편집자가 여자분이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늘 얘기하지만 같이 시운전을 해보면 차를 많이 타봐요. ABC 쇼바와 에어 쇼바의 차이점 확실히 차이 나요. 방지턱을 넘으면 더덕 치는 느낌이 없고 그냥 스폰지처럼 꽉 눌러주듯이 잡아주는 느낌, 그 느낌. 아, 연식이 있어도 S600은 S600이다 느껴지죠.
전방에 과속.
아무래도. 그래도 이렇게 관리하면서 타실 수 있는 차주분은 대단하신 거예요. 정비사들도 꺼려하는 차 중에 하나가 V12 S600 이 모델이거든요. 얘네들은 코일 같은 게 나가도 코일이 어셈블리 타입이라서 무조건 통째로 바꿔야 돼요. 그러다 보면 비용 부담도 크지, 그럼 유지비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안전벨트 나왔나 찬 거? 정확히 보여드려야 돼. <laughs> 또 혼나. 이게 왜 아냐면 제가 에어 서스펜션이 되어 있는 차를 타고 있잖아요. 타고 있다 보니까 이 ABC 타입들을 타면 상당히 이런 부분을 빨리 느껴요. 빨리 느끼고 차이점을 좀 많이 알게 되죠. 빨리. Active Body Control Module이라고 해서 얘가 이제 차체 제어를 다 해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타면 아, 얘가 잡아주고 있구나 이런 느낌도 확실히 느낄 수가 있고, 이 모델에 또 AMG까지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 시트가 꽉 코너링 할 때 싹 다 잡아주고 또 정상으로 되면 딱 풀어주고 이런 것까지. 근데 제가 차를 리뷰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정비성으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리뷰를 하겠다라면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돼요. 정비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이게 좀 돼야 되거든요. <laughs> 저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정비사가 느끼는 수리빨 이런 느낌, 이런 걸 좀 위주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뭐 차에 대한 리뷰라고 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는 17만이에요. 뭐 엔진 뭐 이렇게 했으니까 잘 버티지 않을까요, 이제 또? 이제 매번 제가 영상 속에 담았던 거는 엔진을 제가 직접 분해하지 않는 이유는 고객님 입장에서 금액을 최소 줄여주며 최고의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예요. 아무래도 최고의 장비를 갖고 있는 업체에서 제가 이렇게 엔진을 테스트를 다 해갖고 갖고 오다 보니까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태까지 제가 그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비치 않을 경우 뭐 간단한 것들은 저희가 작업도 하긴 합니다. 하는데 웬만하면은 이렇게 작업하는 게 좀 고객님 입장에서 깔끔해요. 배선 트러블이 상당히 많은 차 중에 하나가 W221 S600 모델인데 다행히도 배선 트러블이 좀 없었어요. 왜냐면 얘네들은 엔진 한번 작업하면 배선 쪽에서 쇼트가 나가지고 그 열에 의해서 배선들이 다 막 삭아요. 그래서 쇼트 나는 경우도 있었는데 온전하게 작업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좀 도움 되시는 거는 이렇게 수리해라. 그리고 이 차가 왜 실화가 났던 이유, 왜 기존에 먼저 이 작업을 하지 않고 굳이 플러그 코일을 바꿔가면서 이중 지출을 하셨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좀 있어요. 고객님이 타고 싶었던 S600 모델 앞으로 잘 운행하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